자, 그럼 여기다가 난간도 좀 만들고 울타리도 좀 만들고, 어, 울타리를 쭉 이렇게, 울타리가 이렇게 있죠. 이렇게 쭉 연결될 수 있게 나무도 좀 만들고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큰 나무들이 이쪽에 좀 있어야 되겠네요. 이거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이쪽으로 가지고 이쪽에 큰 나무들이 크기를 좀 조절해주고 복사해주고 그렇지, 좀 크기를 좀 줄여주고 변화를 주는 거죠. 자연물에, 자연물은 똑같지가 않잖아요. 자연물의 자연, 자연물 바로 자연스럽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크기의 변화, 형태의 변화들이 조금 조금씩 있어야 되겠죠. 자연스러운 느낌이 들죠. 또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선택을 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Rotate, 요 앞쪽에는 요러, 요, 요러, 요런 느낌으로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이렇게 배치를 해주고, 음, 지형으로 가서 앞쪽 부분에 아, 이 부분을 좀 초기화를 좀 시켜주는 거죠. 위치를 옮겨주고 지형에서 요 앞쪽 부분에 풀 부분으로 칠해주는 거죠. 이렇게.
바위를 이용해서 크기도 좀 조절해주고 이렇게. 자, 이쪽에다 이제 난간을 쭉 한번 배치해 보도록 할게요. 자, object에서 음, 난간 빌딩에 보면은 빌딩 이런 난간들이 있죠. 이거. 음, 난간, 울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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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울타리? 오, 여기 음, house fence, house fence도 있네요. 이런 이런 것들. 음, 펜스 이런 이런 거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그래서 rotate 이렇게 해주고 크기 좀 키워주고 컨트롤 C, 컨트롤 V 이런 식으로 C, 컨트롤 V, 컨트롤 C, 컨트롤 V, C, 컨트롤 V. 회전도 좀 시켜가면서 C, 컨트롤 V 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그래서 rotate 시켜가면서 각도를 좀 맞춰주는 거죠. 이렇게 맞춰주고 컨트롤 C, 컨트롤 V.
자, 뒤쪽으로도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C 해주고 이, 이쯤에다가 커서를 갖다 대면은 그쪽에서 생성이 되는 거예요. 컨트롤 V. 그러네요. 음. 컨트롤 C, 컨트롤 V. 커서가 가리키는 그 바-, 부분에다가 생성을 할 수가 있네요. 컨트롤 C, 컨트롤 V. 다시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C, 컨트롤 V. 회전도 시켜가면서 기울기도 맞춰주고 각도를 맞춰주고. 음, 뭐 그럴싸하죠. 아, 그리고 요 앞쪽에는 꽃도 좀 많이 심어볼게요. 꽃, 꽃을 좀 많이 심어봅시다. 꽃. 음, 음, 이런 꽃들. 꽃도 하나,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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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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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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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꽃들도 좀 심어보고, 이런 꽃들도 좀 심어보고, 쫑쫑. 이런 식으로, 어, 좀 자연스럽게 풀도 심고, 이렇게 꽃도 심고, 음, 나만의 이런 가상 공간을 쭉 만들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한번 볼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가상 월드랑 좀 비슷하죠? <laughs> 어때요? <laughs> 건물이 있고. 그래서 요 정도 만들어 보고, 어, 어, 조금 더 심어 주려면은 이렇게 나무들도 더 가져다가 컨트롤 C, 이쪽에다 컨트롤 V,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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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C, 컨트롤 V, V, 컨트롤 V. 어, 이런 식으로 나무도 배치하고 꽃도 배치하고, 음. 어, 호, 호수, 호수 요, 요 연못 주변으로 이렇게 더 이쁘게 더 배치도 할 수, 할 수 있겠죠. 음. 컨트롤 C, 컨트롤 V. 자, 조감도를 보면은 어때요? 음. 자, 비슷하지 않아요? 짜자잔, 요거랑 척, 요거랑 척. 음. 이렇게 우리가 어, 컨셉을 잡고 그 컨셉에 맞는 결과물들을 이와 같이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원하는 컨셉을 잡아 나가고 그 컨셉을 어, 통해 가지고 내가 원하는 그런 가상 공간을 지금은 제페토를 이용해서 만들었지만 다음 주부터는 유니티를 이용해 가지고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유니티를 이용하게 되면은 더 세밀하고 더 그 사실감 있고 또 interaction 가능한 결과물들을 또 표현해낼 수가 있으니까 그것도 기대해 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진 부분들을 어, 어디서부터 시작할까요? 중심 부분 이쯤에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 뭐 사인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겠죠. 사인. 음. 이곳이 무엇이다. 뭐, 음, 여기 보면은 음, 스폰, 스폰 여기서부터 생성이 되고 여기서부터 시작하게 되고 이렇게. 음. 그 다음에 요, 요런, 요런, 어, 커스텀 요걸 이용해서 이곳이 어떤 공간이다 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어떤 걸 만-, 요걸, 요걸로 해볼까요? 요거, 요거 딱 설치해주고 짠. 오, 좋죠. 그래서 요 공간이, 음, 무슨 공간이다. 이걸, 이건 무슨 공간으로 할까요? 커뮤니티 공간. 커뮤니티. 커뮤니티 공간으로 할까요? 음. 여기는 경로당, 음, 경로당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아니면은, 음, 음, 뭐가 될, 아, 물리, 물리치료 하는 곳. 어. 물리치료, 물리치료 이런, 이런 식으로 해볼까요? 물리치료 해볼까요? 자, 그러면은 요거를 하나를 만들어 볼게요. 글씨를. 여기다가 물리치료센터 어, 이렇게 해주고 여기를 음, 화면 캡처 받으면 되겠죠. Shift Window S. 그래서 화면 캡처로 이렇게 받아서 음, 저장하면 되겠죠. 저장, 저장, 내 사진으로 저장해 놓고, 그러면 요걸 여기다가 불러드릴 수가 있어요. 커스텀에서. 음, 그래서 이미지 플러스 해주고 눌러서 사진으로 가면은 좀 전에 저장했던 물리치료센터 이걸 불러드릴 수가 있죠. 이렇게 물리치료센터 확인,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물리치료센터. <laughs> 재밌죠? 음. 그 다음에 요거 컨트롤 C, 여기는 컨트롤 V. 그래서 여기다가는 뭐라고 할까요? 이거는 음, 내 집이니까 태준, 태준이 집. <laughs> 태준이 집. <laughs> 자, 마찬가지로 Shift Window S 이렇게 선택해서 저장. 그리고 또 하나에는 어, 헬스, 헬스센터, 헬스장, 헬스센터. 헬스, 피트니스 센터, 센터. 자, 이것도 Shift Window S. 그래서 저장. 적용시켜 볼게요. 여기다가는 이미지 태준이 집 확인. 음, 이거 지워, 지워지네요. 이미지 태준이 집. 자, 여기다가는 이미지, 이거는 물리치료센터. 음. 자, 다음에 요거는 컨트롤 C, 여기 컨트롤 V, 여기다가는 여기는 피트니스, 피트니스 센터. 그래서 확인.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알려주게 되면은 우리가 이 공간이 무엇인지를 잘 알게 되겠죠. 음. 여기는 각각의 집 이름. 음. 또 재밌는 것들이 또 뭐가 있을까요? 음, 이펙트에 뭐가 있나? 음. 오, 폭포 같은 것도 있네. 폭포. 음, 이런 것도 한번 해볼까요? environment에 바위 같은 것들을 좀 놓고 폭포도 나오게끔 만들어줄 수도 있어요.
폭포가 흘러내리게. 좀 크게. 이펙트의 폭포를 한번, 아, 이거는 음 분수, 분수네, 분수. 분수도 한번 적용시켜보고. 거의 멋지네, 분수도. 조금 이렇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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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개, 네 개의 분수가 딱. 그래서 폭포, 어, 분수도 우리가 어, 설치할 수 있고, 또 재밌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쭉 어, 보면서 재밌는 것들을 하나 설치해 가면서 음, 완성도를 높여볼 수 있도록 하세요. 음, 이런 라이트 같은 거, 그러니까 그 가로등 이런 부분도 필요하겠죠. 가로등, 가로등. prop에 있겠네, prop에. 램프, 램프, 아, 도로, 음, 여기 있겠네요.
음, 이런 것들 이렇게 선택해서 가로등도 쫙 배치도 좀 해주고, 음, 그리고 또 램프, 뭐 우체통도 있네. 우체통도, 어, 휴지통도 있어야 되겠죠. 휴지, 휴지통도 좀 있어야 돼요. 우체통, 또 알려주는, 길을 알려주는 안내, 안내 표지판. 어, 이제 우리가 뭔가를 꾸미면 꾸, 꾸밀수록 아기자기하고 이쁘게 표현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완성도 있게 만들어낼 수 있고, 음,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테스트 플레이. 음, 바위도 있고, 야, 가로등도 있고, 음, 집으로 들어가 보고, 음, 문 앞에 이렇게 나무가 있으니까 좀 안 좋네. 요, 요거는 좀 지워버려야 되겠다. 이건 지워버리고, 자, 이건 지워버리죠. 앞쪽에 딱 있으니까 문을 아니면은 요거를 돌려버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돌려놓는 게 회전시켜가지고 이렇게 문이 앞쪽으로 들어가게. 그리고 시작, 시작점을 이 위치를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게 좋겠죠. 테스트 해보면은 문제점들이 있는 것들이 있어요. 자, 플레이 다시 테스트.
자, 나의 집. 자, 시작했고 뒤쪽으로 놀러 가보고 물리치료센터도 가보고 꽃도 있고 물리치료센터. 여기 물리치료센터. 분수. 이렇게 지나면은 여기는 무엇일까요? 피트니스 센터. 이렇게 피트니스 센터에 너무 먹을 것들이 많은데요. 이렇게 산책길을 따라서 쭉 산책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음, 내 집으로 와서 쉴 수도 있고. 자, 전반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어, 재밌는 결과물들을 만들어낼 수 있었어요. 어, 여러분들도 어, 결과물들을 어, 이런 기본적인 챗 지피티를 이용해서 컨셉트 잡고 기본적인 형태는 어, 기본적인 방, 방향은 어느 쪽으로 가야 될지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세요. 어. 나만의 가상 공간, 놀이공원을 만들어 봐도 되고, 또 나만의 뭐 집을, 내가 원하는 그런 앞으로 살 집, 자연주택, 그 전원주택 같은 것들을 만들어낼 수도 있겠고, 또 음, 나만의 공간, 뭐 본인이 생각하는 여러 가지, 뭐 학교, 뭐, 뭐 카페, 카페촌, 뭐 이런 것도 만들어낼 수 있겠죠. 내가 원하는 것들을 뭐 실내를 만들던, 어, 이렇게 실외 공간으로 해서 하나의 타운을 만들던, 여러분들이 상상을 한 부분들을 바탕으로 해서 가상 공간에 내가 생각하는 나만의 가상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자, 그래서 우리는 오늘 요번 주는 컨셉에서부터 컨셉을 정리하고 그거를 이미지화시키고, 이미지화시킨 부분들을 제페토 월드를 통해 가지고 내가 원하는 가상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었어요. 자, 그러면은 어, 요 다음 시간에 우리 유니티를 이용해서 좀 더 어, 결과물들의 어, 퀄리티를 높여보는 재밌는 가상 공간들을 또 만들어 볼 거니까 여러분들도 요번 과제는 바로 이렇게 가상 공간에 나만의 월드를 만드는 부분들을 과제로 여러분들한테 어, 드릴 거예요. 그래서 나만의 가상 공간을 제페토 월드로 만들어 보자.
그래서 컨셉을 어떻게 잡았는지, 그리고 그 컨셉을 바탕으로 해서 어, 여러분들이 어떤 이미지를 음, 만들어냈는지 미드저니를 이용해서 이미지도 만들어 보고, 그 이미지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제페토 월드에다가 나만의 가상의 공간들을 하나하나씩 만들고 구현해 보는 거예요. 테스트도 한번 해보고. 그래서 그렇게 완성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만드는 과정, 컨셉, 그리고 이미지, 그리고 마지막 완성된 모습을 음, 뭐 영상으로 제출해 가지고 표현해도 되고, 아니면 각각의 어, 공간 부분들을 이와 같이 어, 다양한 view를 스크린 캡처 받아 가지고 제출해도 돼요. 자, 흥미롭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은 어, 오늘도 수업 끝까지 어, 듣느라 고생들 했고 멋진 결과물들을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